A 곱하기 B가 0이랬으니까 나눕시다. A가 0이 된다면 A가 0이면 fx가 sin x에 cosine x에 e에 b cosine x. 적분을 0에서 2분의 파이 코사인을 치환하면 되죠. 코사인을 세타라고 치환할까? 0 대입하면 1이고 2분의 파이 대입하면 0이고 그 다음에 세타의 e의 b세타하고 그 다음 마이너스 d세타. 뭐 부분 적분, 이거 마이너스는 요거 순서 바꿉시다. 그러고 나서 부분 적분하면 b분의 1의 세타 빼기 b제곱분의 1에 대한 대입해서 정리하면 b제곱의 1, 자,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여기서 a 0이니까 a는 없애고 적어보면 b제곱분의 1에 빼기 2에 e에 b 얘랑 같아요 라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앞에 다 같으니까 여기서 5까지가 2가 되어주면 되죠. 그래서 자리가 요 산수는 옆에 좀 합시다.
양변에 b제곱 곱하고 넘겨보면 2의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, 0. 인수분해하면 b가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. 그러면 a가 0일 때 얘 두 개 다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얘는 0이랑 2분의 1이랑 0이랑 마이너스 1이랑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고. 과정이 또 그 다음 똑같습니다. b가 0이 된다면 fx가 sin x의 cosine x의 e의 a의 sin x 치환할 건데 이번에는 sin을 치환을 하겠죠. sin의 x를 세타, cosine x dx를 d세타. 그래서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fx를 하면 0 대입하면 0이고 2분의 파이 하면 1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세타 되고 e에 a 세타 되고 d 세타 되고, 이거 여기랑 식 똑같습니다. 적분하는 게 b 대신 a만 적으면 되고, 그래서 이 식이 그대로 나와요. A 제곱에 1 빼기, 얘도 마찬가지로 이게 밑에 적어야 되나? 요 식에다가 b0 넣고 나서 적어보면 a 제곱에 1 빼기 2에, 그래서 얘가 2가 돼야 돼요가 요거 계산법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 같이 계산을 해보면 a가 될 수 있는 것도 2분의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똑같아요. 그래서 되는 거 순서성 생각하면 2분의 1에 0, 마이너스 1에 0, 이렇게 네 가지 나옵니다. 물어본 게 a-b 최소값인데 a-b는 얘가 제일 작죠. 그래서 마이너스 0, 여기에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. 이렇게. 여기도 조금 맞아 적읍시다. A제곱분의 1 빼기 a분의 1이 2예요.